안녕하십니까, 강윤식입니다. 예, 또 계절이 또 한 계절이 바뀌고 있습니다. 봄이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<laughs> 밖에도 못 나가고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우리 뭐 영상 보면서 서로 또 즐거운 얘기 나누자고요. 돈 버는 얘기 즐겁지 않습니까? 예. 어, 지금 정부가 이제 부동산 규제책이 나오다 보니까 투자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, 또 한다면은 수익은 어느 정도 날지, 낙찰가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서 낙찰받는 게 맞을지, 사람은 많이 모이는지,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실 현장에서 어떻게 벌어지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는 뭐 한 달이면은 뭐 거의 한 십오 일 정도는 법원에 나가서 뭐 받도 못 받던 <laughs> 막 계속 덤벼보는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더 좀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그 중에서도 안 된 얘기는 해드려봐야 <laughs> 여러분들 재미도 없으실 것 같고 된 얘기 할게요. 어, 오늘 입찰 됐던 물건 하나, 이천십구 타경 일육이팔육 사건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, 여기 용현, 용현동이라는 곳이요. 예전에는 굉장히 그 낙후되었던 지역이었어요. 근데 요즘 인천 쪽을 들어가 보면, 그래서 예전에 들어가 보면은 어, 다른 세상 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낙후돼 있어. 어느 분이 나라 일을 하실런지 아니면 지자체장이 되실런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좀 개발 좀 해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매번 갖고 있었는데, 요번에 용현동 가보니까 요즘은 갈 때마다 바뀌어요. 어, 굉장히 길도 잘 닦고 닦아놓고 재개발 재건축들 많이 해놓고 이러니까 아파트 번쩍번쩍 올라가고, 한두 달 만에 갔다 가보면은요 길을 못 찾겠어요. 길을 못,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요. 그렇게 뭐 많이 발전되니까 이제는 인천도 살만한 지역이라고는 좀 보여져요. 그래서 여기 용현동에도 음, 계속 좋아지기 때문에 조금 아파트 가격이나 뭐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서 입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파트는 대림 아파트, 아, 아파트인데 이게 이제 십일 층입니다. 십일 층. 그러니까 전체 평, 전체가 십삼 층인데 십일 층이면은 로얄층에 들어가겠죠? 로얄층입니다. 그래서 볕도 좀 잘 들고, 어, 남향으로 잘 되어, 되어 있고 동간거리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, 나름 뭐 나쁘지 않은 아파트였고요. 이십오 점 육팔팔 평이니까 오십사 점 구이 제곱미터. 그러니까 국민주택급이라고 보시면 되죠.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급이 국민주택인데, 어, 여기서 이제 이 얘기를 한번 더 좀 건드려 놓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양도세가 너무 과하니까, 징벌적 과세다 보니까 단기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크게 못 갖고 가시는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법인을 이제 많이 설립을 하시는데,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보통 주택은 부동산을 취득한다 그러면 토지 뭐 이렇게만 취득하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, 토지 말고 건물을 같이 취득했을 때 국민주택급 이상이 되면은 그 건물분에 대해서는 법인으로 취득하게 되면은 어, 부가세라는 부분을 양도할 때 내야 됩니다. 근데 그 부가세를 이렇게 받아서 내야 되는데 부가세를 내고 집을 살 사람은 없겠죠. 그 법인이 들어가서 어, 아파트를 살 경우에는 국민주택급 이하급을 사셔야 어, 건물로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를 부과하지 않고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점, 그 점을 꼭 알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감정금액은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삼십삼 평형 아파트가 이억 삼천칠백이면 굉장히 저렴하죠, 사실. 저렴한데 음, 그래도 뭐 편의시설이나 위치, 거의 사시는 분들의 어떤 성향 뭐 다 괜찮아요. 살만한 동네예요. 그리고 이 물건이 어, 삼십 퍼센트 저감된 물, 어, 금액으로서 일억 육천오백구십만 원까지 저감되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저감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저감되어 있죠. 육천만 원 정도가 저감된 상태에서 이제 이 금액보다 높은 금액으로 쓴 사람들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으로 쓴 분께 낙찰, 최고가 매수인이라는 그런 어떤 호칭으로서 불려지면서 취득할 수 있는 우선권이 생긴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도 입찰에 응해서 저는 이제 이억 천사백십일만 원, 뭐 트레이드마크 일일일은 제가 항상 뒤에 달고 다니는 거니까 법원에서 일일일 나오면 제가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론 요즘 아류, 짝퉁 일일이 많이 나오고 계시긴 한데 대부분은 뭐 제가 썼습니다. 그래서 열네 명 돌아가고서는 음, 일억 천사백만 원에 아, 낙찰을 받았습니다. 받았고, 음, 인근 보니까 거의 없어요. 그 매매할 게 동네에 없고, 또 여기에 그 전세 물건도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 물건을 조금 음, 두었다가 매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한번 갭 투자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가 보자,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제가 어, 이 물건에 어, 입찰을 받는데, 이 물건이 이제 전세로 가니까 좀 손볼권이 있더라고요. 손볼권이 있었는데 전세 물건으로 전세를 좀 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전세를 냈는데 전세가 꽤 괜찮게 받았어요. 그게 제가 어, 일억, 이억 천사백십일만 원에 받았는데 전세를 이억 천만 원에 어, 전세를 놨습니다. 지금 어, 혹시 제 이야기에 추후에도 거짓말이 섞여 있을까봐 입증 자료를 같이 띄워서 계약서를 올렸습니다. 그럼 일억 천만 원에 어, 전세를 놓고 어, 낙찰을 이억 천사백만 원에 받았다면은 실투, 실투가 한 사백만 원 들어간 거죠. 사백만 원. 거의 뭐 사백만 원이면 거저라고 보셔야죠. 투자, 갭 투자 사백만 원 갖고 부동산 갭 투자한다 그러면 좀 우스, 우스울 일이지만 뭐 그렇지만 또 않습니다. 경매니까 가능한 일이고요. 또 지금 인천 지역은 대출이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대출 이기니까 어, 본인 돈은 한 사천, 오천 일단 들어가서 소유권을 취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세로 사람을 집어넣어서 대출 일으킨 분들은 전부 다 지옥 다 어, 갚아버리고 제가 투자한 돈 중에서 한 사백 정도만 남겨놓고 전부 다 회수했던 어, 그런 사건입니다. 뭐 이분은 제가 한 여섯 번째 정도, 대여섯 번 정도 저하고 같이 했던 분이에요. 그래서 뭐 금액적인 부분 뭐 이런 것들은 뭐 거의 제가 정해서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, 향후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, 어, 부동산 가격의 출렁거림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. 내려가는 그 하향 국면에서는 대단지 아파트가 좀 느리게 내려가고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굉장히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. 그 대단, 대단지 아파트라는 곳이 거의 주변에 만약에 작은 아파트 단지들이 있다면은 거의 대단지 아파트가 먼저 출발을 해서 시, 시세를 주도하고 그 다음에 소규모 아파트가 뒤따라오면서 어, 추격을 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러분들도 취득하실 때 좀 대단지 아파트에 어, 치중을 하시는 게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는 방법이다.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한 부동산도 한 사백만 원 들고 어, 갭 투자할 수 있다. <laughs> 뭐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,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또, 또 아마 지금 진행되는 물건이 좀 있으니까 며칠 있다가 다시 또 좋은 물건 갖고 여러분들께 어, 투자 방법, 또 투자에 대한 어떤 카운셀링, 카운셀링을 좀 해드릴까 싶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